네, 안녕하세요. 메디스치과 김병수입니다.
이거는 재수술 해야겠다.
음.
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간혹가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
네네네네. 네.
그러면은 임플란트 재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가 혹시 있을까요?
임플란트가 이제 재수술을 해야 될 정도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어, 쉽게 말하면 좀 증상이 상당히 심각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사실 뭐 갑자기 이제 재수술을 하자 이렇게 될 일은 아마 거의 없을 거고요. 간혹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. 뭐 임플란트도 이게 금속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이게 너무 씹는 힘이 강하든지 뭐 이렇게 되면 임플란트 금속 자체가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나사가 부러진다든지 뭐 사실 그런 케이스가 되면 뭐 멀쩡하다가 갑자기 이제 재수술이 되는 경우가 되겠지만, 일반적으로는 초반에 이제 염증이 조금 진행이 되다가 그게 컨트롤이 안 되고 계속 악화되는 양상을 보이면 이제 재수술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. 임플란트 재수술을 하는 기준은 이 임플란트가 이제 그 염증이 지속적으로 더 진행이 되는가, 보통 이제 임플란트 주위염 치료를 해놓고 한 삼 개월이나 육 개월이나 이렇게 지켜봅니다. 그러면 그 전에 엑스레이 사진하고 비교해 봐서 아, 여기 뼈가 더 망가지는 게 확실히 보인다 이러면 아, 이거는 이제 그 치료를 해도 반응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이제 새로 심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오염원이 제거가 되고 이제 깨끗한 게 다시 들어가니까 그 이제 염증들이 다시 진행이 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고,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전략적으로 아, 이게 뽑을 수도 있고 좀 살려서 볼 수도 있는데 이 전략적으로 뽑는 게 더 유리하겠다라고 판단이 들 때는 이제 선택적으로 이렇게 발치, 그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재수술을 하기도 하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주변의 뼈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놔두면은 이게 양치 관리나 뭐 이런 것들이 안 돼서 주변 치아나 주변 임플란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, 이런 판단이 들면 이게 쉽게 말하면 멀쩡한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 좋은 것들을 이제 제거해 주는 거죠. 뭐 그런 경우에는 선택적으로 이제 임플란트를 뺐다가 다시 이제 재수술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좀 기다려야 되는 경우들은 첫 번째로는 특징적으로 보통은 이제 예를 들어 고름이 나온다든지 막 그 이렇게 좀 피가 많이 난다든지 이래서 염증이 상당히 액티브하게 있는 경우들은 만약에 그거를 제거하고 바로 이제 재수술을 하면 다시 그 주변에 있던 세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오염되어서 실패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들은 조금 delay를 하기도 하고요.
또 한 가지는 이 우리가 이제 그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을 때는 거기에 막 염증들이 많으니까 주변의 살들도 다 오염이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오염원들 제거하고 이렇게 놔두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그 치유되는 반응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 염증들이 싹 제거되고 그 살들이 좀 깨끗해지는 살들이 바뀌거든요. 깨끗해진 살들로 바뀌면 나중에 우리가 뭐 수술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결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우리가 이제 필요한 또 뭐 잇몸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뼈를 만들어야 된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닥쳤을 때 그런 조건들을 충족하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또 선택적으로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그 임플란트 재수술의 경우들은 주변에 뼈가 되게 많이 망가져 있거나 염증이 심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좀 제거했다가 기다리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뼈도 이렇게 많이 흡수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뼈도 또 새로 이제 회복을 시켜야 되니까 조금 웨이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염증이 심한 상태냐, 염증이 이제 뭐 많이 없느냐, 이런 기준을 가지고 즉시 할 수도 있고 조금 delay해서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